대구 진짜 맛집을 찾아서 대맛남과 함께 가보시죠. Let's go! 대맛남과 함께하는 대구 떡볶이 3대장 싹 다 모았습니다. 신천시장의 궁전떡볶이, 양지떡볶이, 그리고 중앙떡볶이까지 대구는 떡볶이의 성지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 자, 이제 오늘 영상 한 편으로 대구 떡볶이판도 다시 씁니다. 지금부터 대맛남이 여러분과 함께 대구 3대 떡볶이의 끝판왕들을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매운맛부터 달달한 맛까지 자, 출동해봅시다. 자, 입 벌리고 기다리세요. 대맛남이 또 한 입 갑니다. 지금 영상 끄면 인생 맛 하나 놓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어릴 적 진짜 중고등학생 시절 마치고 뭐 먹지 생각할 틈도 없이 늘 바로 여기로 오는 그런 집입니다. 궁전떡볶이, 매운맛, 단맛, 카레맛 이 삼위일체로 이뤄지는 이건 거의 떡볶이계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떡볶이 1,500원에 이런 맛이면 이건 사장님이 취미로 하시는 거라 봐도 무방하겠지요. 그 맛을 잊지 못해 예전 학생들이 이제 어른이 되어서도 아직 찾아가고 있는 그런 곳이죠. 떡은 밀떡인데 와, 말랑쫀득. 입에 넣으면 기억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만두랑 오뎅까지 국물에 푹 담가서 먹으면 그건 이제 떡볶이가 아니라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삶은 달걀 으깨서 국물에 싹싹 비벼 먹었습니다. 이거 안 하면 궁전 출입금지입니다. 두 번째로는 양지떡볶이, 즉석으로 바로 끓여주며 맛은 국민떡볶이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궁전에서 배부르시다고요? 그럼 곧장 걸어서 3분 양지떡볶이 갑니다. 여긴 진짜 국민떡볶이 느낌입니다. 어릴 적 엄마 손잡고 갔을 법한 바로 그 맛. 여기는 즉석떡볶이 스타일인데 양 많고 가성비 미쳤습니다. 소자 시켜도 냄비에 한가득 당겨 나오며 만두, 오뎅, 납작만두까지 이건 환상적입니다. 양지떡볶이도 밀떡을 사용하며 양배추와 대파가 들어간 달달한 맛이 특징입니다.
딱 달달하고 은은하게 매콤해서 입맛 까다로운 친구도 와 맛있다 하면서 클리어하는 맛입니다. 밀키트로도 나오니 참고하시고 저는 뭐든 직접 가서 먹는 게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분위기까지 먹어야 진짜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중앙떡볶이입니다. 228공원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쌀떡에 쫀득 활, 줄 서서 먹는 찐맛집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밀떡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 어찌됐든 중앙떡볶이, 맵고 달달한 맛이 떡볶이로 힐링 가능한 곳입니다.
예, 주문하세요.
떡은 쌀떡, 쫀득쫀득하며 와 이거 씹는 순간 이래서 쌀떡 하는구나 싶습니다. 양념은 진짜 고급지고요. 근데 이 집의 숨은 주인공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납작만두입니다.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면 이건 거의 진공청소기처럼 들어갑니다. 속에 특별히 들어간 재료는 없지만 맛보면 이건 진짜구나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한 대구 3대 떡볶이 어땠나요? 궁전은 강렬하게, 양지는 푸근하게, 중앙은 찐득하게, 각자 개성이 뚜렷해서 삼각관계도 가능할 판입니다. 대구 오시면 무조건 이 세 군데 입 벌리고 가야 합니다. 방문하셔서 대맛남 보고 왔어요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기지만 제가 아마 뿌듯할 겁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시고 다음 맛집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떡볶이 먹고 나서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십시오. 다음 맛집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